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이번엔 새해가 된 지 벌써 이틀이나 지난 기념으로 잘 나가다가 갑자기 증발한 유튜버를 세 번째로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스팀보이입니다. 스팀보이는 뮤지컬 배우 출신의 비트박서이기도 한데요. 릴마블과 함께 스팀마블이라는 팀을 만들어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처음엔 마인크래프트 채널로 그저 그렇게 시작했지만 힘을 내요 슈퍼파워 비트박스가 큰 인기를 모으며 전환점을 맞이했고, 이후로는 여동생 몰카 등 동생과 함께하는 영상으로 많은 인기를 모으다가 여러가지 실험과 만들기 영상으로 대박이 나는데요. 이후로는 비트박스는 물론이고 먹방이나 제품 리뷰, 일상 영상이나 고양이 자랑까지 유튜브에서 잘 될 것 같은 컨셉은 전부 다 시도하며 많은 인기를 모았고, 동생 역시도 스팀걸이라는 채널을 만들어 굉장히 많은 구독자를 모으기도 했으며, 겜팀보이라는 채널도 따로 파서 게임 영상을 올리기도 하고, 빅스카이라는 채널도 따로 파서 음악 영상도 올렸으며, 릴마블과 함께 스팀마블 채널을 만들어 함께 영상을 올리는 등 어마어마한 활동량을 보여줍니다. 같은 팀원인 릴마블이 여러가지 비판을 많이 받는 반면 스팀보이는 논란을 일으키지도 않고 꾸준하게 자기 활동을 해오기도 했는데요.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고기 먹방을 하나 올리더니 영상이 전혀 올라오지 않습니다. 동생이 만들었던 스팀걸 채널 역시도 함께 십칠 년 십일월 이후 잠수를 타는데요. 그리고는 약 육 개월 만에 커뮤니티에 글을 올려 무분별한 악플로 인해서 영상을 올리지 않는 이유가 가장 크다고 밝히기도 했는데, 악플을 스스로 이겨내고는 다시 돌아오겠다고 하더니 일 년 오 개월 만인 이천십구 년 사월 고양이 영상을 올리면서 복귀를 하였고, 유월에 완전한 복귀를 선언하는 영상을 올리면서 다시 유튜브를 시작합니다. 이후로는 혼종 먹방이라는 컨셉을 새로 시도하는 등 꾸준히 영상을 올리는데요. 다이어트를 하여 한 달 만에 삼십 킬로그램를 감량했다는 영상을 올리면서 큰 화제가 되지만, 요요가 오면서 또다시 많은 사람들이 악플을 달았고 결국 모든 다이어트 영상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이후로 리뷰와 먹방 위주로 영상을 올렸지만 예전만큼의 조회수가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되었는데요. 다시 운동을 열심히 하며 가짜 사나이 이 기에 지원하기도 했는데, 그렇게 다이어트에 성공한 듯 살이 많이 빠지며 계속 다이어트와 운동 영상을 올리다가 작년 삼월 벤치프레스 영상을 올리더니 한참 영상이 올라오지 않았고, 유월에 정기 생산 운동이라는 제목으로 운동하는 쇼츠 영상을 올리고는 더 이상 영상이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다. 릴마블과 함께했던 스팀마블 채널은 모두 삭제된 후 아예 믿고 보나연이라는 분의 영상이 올라오면서 많은 구독자 분들이 어리둥절해 했으며, 페북 페이지는 여러가지 방송 클립을 공유하는 채널로 바뀌기까지 하는 등 관리를 하지 않는 수준까지 갔는데요. 아직도 그의 채널에는 구독자 분들이 본인의 유년기를 함께했던 스팀보이 채널에 고마움을 표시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언젠가는 돌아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다음은 데이나 에이에스엠알입니다. 데이나는 우리나라 에이에스엠알의 시조새 격의 유튜버로 이천십삼 년부터 활동한 일 세대 유튜버에 가까운데요.
영어 실력도 좋아 외국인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이천십삼 년에 올린 첫 영상은 화질도 좋지 않고 굉장히 풋풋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올리는 영상마다 몇십만 조회수는 그냥 기록하더니 나중에는 백만 조회 역시도 가볍게 넘기곤 했습니다. 이분의 영상은 일 인극을 하는 스타일로도 유명했는데요. 보통 에이에스엠알이 그저 먹기만 하는 컨셉들이었다면 데이나 에이에스엠알은 여러가지 새로운 시도를 하는 선구자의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나중엔 다나라고 하는 쌍둥이 언니와 함께 영상을 제작하기도 하고 함다박다라고 하는 일상 채널 역시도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오일에 언니와의 에이에스엠알 영상을 올리더니 이후로 영상이 안 올라옵니다. 구독자들의 문의가 지속되자 커뮤니티를 통해 영상이 늦어지고 있는 상황에 대해 사과와 함께 설명을 했는데, 오랫동안 함께 해온 스태프들이 그만두며 새로운 사람들을 구해야 하는 상황에서 몇 번의 면접을 보기도 했지만 사람을 구하지 못했고, 한 번에 너무 많은 일들이 일어나 이를 해결하다 보니 이렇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팀을 재편성한 후 좋은 영상들로 찾아뵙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천일 가까이 지나도록 팀 재편성 중인데요. 채널을 삭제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애매한 설명만 하고 사라졌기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데이나의 신상에 대한 추측을 하기도 했는데, 악플러들의 악플이나 훈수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그만뒀다는 추측, 다이아티비와의 계약이 끝나면서 정말로 사람을 못 구해 안 찍는다는 추측 등 추측만 난무합니다. 특히나 본인이 삼 년여간 스토킹을 당한 적이 있음을 알려준 적이 있어 스토킹 때문이라는 썰도 있었는데요. 언니가 만든 유튜브 계정에도 역시 영상이 전혀 올라오지 않았고, 얼마 있지 않아 인스타그램 계정도 폭파시키고는 말 그대로 완전히 사라져 버립니다. 하지만 유료 광고 포함 표기 설정을 새로 하기도 하고 몇몇 영상들의 썸네일을 바꾸기도 하는 등 아주 조금의 유튜브 관리를 하고 있는 걸 보면 아예 손을 놓은 건 아닌 것 같네요. 이와 비슷한 시기에 증발한 유튜버는 또 있는데요. 바로 킴스맨입니다. 킴스맨은 주조 기술을 이용하여 여러가지 물건을 만드는 것으로 유명했는데요. 조선소 출신답게 굉장히 전문적인 느낌으로 재료를 잘라내고 붙이고 녹이고 굳히는 방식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여러가지 물건들을 제작했고, 경상도 사투리로 하는 설명이 뭔가 중독성이 있어 괜찮은 인기를 모읍니다. 이렇게 초대형 종이 비행기를 만들어 날리기도 하고 직접 만든 통발로 물고기도 잡기도 하며, 어벤져스가 한창 흥행할 때는 이렇게 어벤져스 시리즈로 여러가지 물건을 만들기도 했는데요. 이천십구 년 일월에 스파이더맨 영상을 올린 이후로 갑자기 영상이 올라오지 않자 사람들 사이에서는 사망설까지 돌았고, 이천이십 년 삼월에 갑자기 뜬금포로 게임 영상을 올리겠다고 공지를 하더니 정말로 게임 영상만 올립니다. 하지만 컨셉이 갑자기 바뀌자 말 그대로 조회수도 떡락하고 구독자들의 반응도 굉장히 좋지 않았는데요. 아예 킴스킴맨이라고 하여 게임 전용 채널을 만들어 영상을 업로드하였고, 오히려 본진 채널인 킴스맨에는 영상을 올리지 않는 악수를 둡니다. 하지만 킴스킴맨의 조회수가 거의 나오지 않자 결국 킴스킴맨 채널은 어느 날 갑자기 에이에스엠알 채널로 바뀌어 있었고 조회수는 더욱더 처참해집니다. 킴스맨 채널에도 역시 이후로는 영상이 전혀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다. 게임 영상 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제작 영상을 올렸더라면 어떻게 되었을지 궁금하네요. 다음은 파토코치입니다. 전염병이 번지면서 홈트레이닝 채널들이 어마어마하게 성장하는 시기가 있었는데요. 그중 파토코치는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며 일 년도 되지 않아 오십만 명이 구독을 합니다. 그의 채널 성장 일 등 공신은 바로 이런 자극적 썸네일들이었는데요. 게다가 초보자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법을 알려주면서 많은 헬린이들의 무한 신뢰를 받기도 합니다. 특히나 절대 하지 마세요 시리즈가 인기가 많기도 했는데요. 본인이 잘하는 오버헤드 스쿼트이 삼 대 운동보다 더 중요한 지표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는 허리를 박살낸다고 하는 등 다른 전문가들과는 조금은 다른 의견을 이야기하며 조금씩 그의 신뢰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큐 앤 에이 영상에서 본인의 전성기 시절 삼 대 중량을 오백오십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누군가가 파토 코치가 한 헬스카페에 십 년 전에 쓴 운동일지를 찾아냈는데 거기에는 오백오십에는 전혀 못 미치는 중량을 쳐낸 것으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예전 영상에서는 육백오십까지도 들었다고 댓글로 이야기하기도 했었는데요. 육백오십이면 로이더로 유명한 로니 콜먼 정도가 되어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많은 운동 유튜버들이 파토 코치를 저격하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디씨 파워리프팅 갤러리에는 파토 코치의 친구로 보이는 분이 그가 크로스핏 자격증을 따지 못했음에도 크로스핏 체육관을 운영한다는 충격적인 글을 올리기도 하였으며, 파토 코치가 공동 저자로 참여한 불량 에스 투라는 책에 나온 스쿼트 자세 역시 딱 허리 나가기 좋은 자세라면서 큰 욕을 먹습니다. 거기에 구독자들이 해명을 바라는 댓글들을 달기 시작했지만 모든 해명 요구 댓글들을 삭제하는 무리수를 두는데요. 그렇게 점점 넘어올 수 없는 강을 건너던 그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악플이 달리자 그동안 본인의 채널을 응원해주시고 아껴주셨던 구독자들의 사랑에 감사드리며 큐 앤 에이 영상으로 인한 논란이 구독자들 간 논란으로 이어지고 있어 채널 운영을 마치겠다는 글을 올리더니 깔끔하게 바로 채널의 모든 영상을 삭제하고 홀연히 사라집니다. 썸네일 어그로와 허풍만 아니었더라면 나름 좋은 채널로 롱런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썸네일 어그로가 아니었으면 이렇게 성장하지도 못하긴 했겠네요. 오랫동안 인기를 유지한다는 건 유튜버든 연예인이든 정말 어려운 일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